우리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담아주는 친환경 유리 밀폐 용기 글라스락. 여러분의 곁으로 찾아갑니다. 글라스락은 환경 호르몬 걱정이 없어서 우리 아이에게도 안전합니다. 글라스락은 신선한 생명력을 유지시켜줘서 더 오래, 더 맛있게 처음 그대로의 맛을 식탁까지 전해드립니다. 글라스락은 천연 소재인 규사와 석회석으로 만들어서 재활용이 가능한 친환경 제품입니다. 맑고 투명한 글라스락은 어떤 음식을 담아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 음식의 가치를 높여줍니다. 글라스락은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제품으로 용도에 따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글라스락은 강화유리로 만들어져 쉽게 깨지지 않아 전자레인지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글라스락은 밀폐력이 뛰어나므로 음식을 담아도 새지 않고 냄새가 배지 않아 냉장고의 냄새 걱정을 덜어줍니다. 다양한 디자인으로 원하는 수납이 가능한 글라스락. 깔끔하고 세련된 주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주방 곳곳에서 만나는 글라스락. 아이의 미소처럼 당신의 주방 스타일에 빛을 더해줍니다. 글라스락은 밀폐력이 뛰어나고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찬 음식도 그대로 뜨겁게 데울 수 있는 글라스락. 냉장고에서 전자레인지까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 색 배이는 음식도 이젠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 글라스락은 어떤 음식을 담아도 깨끗하고 쉽게 닦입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한다면 글라스락과 함께하세요. 세계인이 즐거운 락, 글라스락.